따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안개 낀 장충단 공원 누구를 찾아왔나 낙엽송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자, 안개 낀 장충단 공원, 예, 배호 팬 중에 제일 못 부르는 사람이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니들이 배호를 알아 삼 편입니다. 니들이 배호를 알아? 한 말이죠. 그래야지 좀 자극적이죠. 좀, 예, 좀 특이하게 시작했습니다. 아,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을 부른 배호 참 잘생겼죠. 이게 오십 년 전 사진인 것 같은데 대단한 미남 아닙니까? 어, 그때 뭐 요즘처럼 뭐 포토샵이 뭐 유행했던, 예, 그런 시절도 아니고 지금 봐도 뭐 영화배우 뭐 할리우드에 가도 안 빠질 것 같지 않아요? 잘생겼습니다. 참 멋진 사나이. 그 불후의 명곡, 그의 대표작 돌아가는 삼각지, 이곳을 <laughs> 삼각지입니다. 삼각지에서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 에, 배호님의 이야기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육십 년까지 예, 전쟁 이야기 이제 대충 끝났고요. 이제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오십 년대의 문화와 배호님의 활동 상황, 그리고 나와 배호님의 이야기, 예, 이어보겠습니다. 예, 니들이 배호를 알아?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저 토크쇼라는 형식을 빌리긴 했는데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닙니다. 대신 소박하니 그냥 이, 이렇게 배호님의 이야기를 한번 그 배호 팬들에게 엮어버, 엮어서 보여주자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천구백오십 년대 오십삼 년도 칠월 이십칠일이 휴전협정일이죠. 오늘이 이십이일이니까 오 일 있으면 그 휴전협정 조의식이 되던 날입니다. 에, 우리 한국은 휴전협정 조의식에 참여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아십시오. 왜?
아직까지 전쟁 중입니다. 미군하고 북한하고 휴전협정을 조인했는데 당시 전쟁이 끝나고 우리 한국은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가난했던 시절, 모두가 다 파괴되고 모두가 다 굶주리던 시절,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 모습입니다. 여기 어딘지 모르지만 아마 모르긴 하지만 서울 같습니다. 당시 서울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최고 중심가, 여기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한국일보 앞, 예, 거의 사거리입니다. 어, 요게 저 동화백화점, 지금으로 말하자면은 아마 신세계백화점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에, 저기 그 뭐야, 제일은행 본점 자리고, 한국은행 앞 사거리 명동 입구 쪽입니다. 지금은 이거보다 뭐 눈부시게 많이 발전했죠. 당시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배호님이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꼬마들이 냄비 들고 밥그릇 들고 무슨 죽을 탈라고 배급을 탈라고 판잣집 앞에서 줄 서 있는 모습입니다. 참 불쌍한 모습인데 아이들의 모습은 굉장히 밝고 희망찬 모습이죠. 우리 배호님도 이런 속에서 천구백오십 년대 초를 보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것을 보십시오. 당시 어느 시장인 것 같은데 남녀노소 모두가 다 흰 옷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흰 옷, 우리가 백의민족입니다. 백의민족 참 좋죠. 깔끔하고 당시에 세탁기가 없었을 텐데 모두 다 하얀 옷을 입고 깨끗하게 단장하고 시장에서 뭐 장사하는 사람이나 구경하는 사람이나 물건 사는 사람이나 모두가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백의민족, 우리 민족은 깔끔하고 깨끗한 민족입니다. 하얗고 때가 묻지 않은 민족, 백의민족입니다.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명동 입구입니다. 지금 뭐 여기, 여기가 이제 중국 대사관 쪽인데 한 이삼십 층짜리로 높이 서 있고요. 당시는 저도 이제 명동에 가, 자주 가봤지만 이렇게 그 판자로다가 뭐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기 안쪽에 한 이삼 층짜리 조선시대 때 청나라 때, 에, 그 중국 대사관 이 건물이 좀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삼십 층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명동극장이 있었고, 여기 유네스코 극장이 있었고, 요 근처에 명동 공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공원이 어디로 사라지고 없죠. 자, 그래서 이제 배호님이 천구백오십 년대 이제 중학교를 이 부산에서 삼성중학교를 다녔다 그랬죠. 거기서 이제 에, 다니다가 교복을 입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배호님의 공식 학력은 부-, 부산 피난 시절 삼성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중퇴입니다.
근데 이제 그가 활동하던 때 모 잡지 인터뷰에서 나의 고등학교 시절 크리스마스 행사에 참가한 모습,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에, 정확한 건 모르지만 대광고등학교, 중동고등학교를 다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배호님이 이제 서울에 중학교 교복을 입고 올라와 가지고 십오 세 때 김광빈 선생님 아래서 보조 드라마를 했습니다. 지금 동아백화점, 신세계백화점 <clears throat> 캬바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clears throat> 외삼촌들의 참 음악성 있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나서 천부적인 재질과 <clears throat> 또 가정에서 독특한 음악적 분위기로 인해서 타고난 음악가의 참 출세의 길을 걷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김광수 큰 삼촌은 케이비에스 악단장 하시던 분이고 또 무학성 캬바레를 운영했답니다. 동양 최고의 캬바레, 무학성 캬바레. 거기서 배호님은 청소도 하고 드러머도 연습하고 드럼도 연습하고 현장 실습을 익혔답니다. 당시 캬바레에서는 주로 라틴 음악을 많이 연주했는데 제가 라틴 음악 아주 매니아입니다. 배호님 매니아 물론이고요. 배호 광이잖아요. 배호 카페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배호 광 닉네임 아시죠? 라틴 음악 엄청 좋아합니다. 당시 캬바레에서 많이 연주했는데 중남미 음악, 포르투갈어나 스페인어로 되어 있으며 멕시코, 중미, 서인도 제도, 남미, 포르투갈, 아르헨티나에서 많이 유행하는 게 에, 뭐 남미 라틴 음악이죠. 당시 우리나라는 어떤 게 유행했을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에, 전부 다 가난했지만 우리 가요를 듣고 라디오에서 나오는 스피커 당시에 있었죠. 라디오가 살 돈이 없는 집은 스피커를 연결해가지고 한 달에 뭐 쌀 한 대나 뭐 이런 식으로 나눠줘가지고 스피커에서 나오는 가요가 있었습니다. 효녀 심청 김영만, 남인수 이별의 부산정거장, 현인의 굳세어라 금순아, 금사향의 홍콩 아가씨, 나애심의 과거를 묻지 마세요, 박재홍의 울고 넘는 박달재, <clears throat> 신세영 씨가 부르던 전산, 전선 야곡, 어, 이렇게 전쟁 후유증에 인한 전쟁에 관한 노래 겸, 예, 이제 문화의 뭐라 그럴까, 태동기라고 할까요? 새로 시작하는, 예, 그 당시가 천구백오십 년대 초였습니다. 당시 <clears throat> 저는 음악광이었습니다. 또 학교 다닐 때, 에, 요만한 스피커에다, 아, 저, 이, 저, 바, 라, 라디오 트랜지스타에다가 이렇게 큰 배터리, 구 볼트 배터리를 이 노란 그 고무줄로 매가지고 팝송도 많이 들었는데, 당시 팝송에 유행하던 사람 기억나십니까? Crazy Love 다이아나. 불과 십오 세, 십육 세 때 캐나다 가수로서 어, 유명하게 히트친 가수 폴 앵카가 있었죠. 파파도 불렀죠, 나중에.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팝송의 락앤롤, 리듬 앤 블루스가 대유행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흑인 가수 아시죠? 레이 찰스, 어, In the Heat of the Night, 어, I Can't Stop Loving You. 또 장님 가수죠, 레이 찰스. 또 찰리 프라이드, 백인으로서는 앤디 윌리엄스. 저는 앤디 윌리엄스 노래가 참 좋아요. 어, 팝송의 고전에 가깝다고 할 거야. 주로 이제 백인들이 많이 듣던 음악인데 그의 음악은 소프트하면서 또 아주 그러니까 달콤하면서 부드러운 자장가 스타일. 대신 목소리가 아주 시원합니다. 또 유명한 가수 아시죠? 테네시 월스 I Went to Your Wedding, 패티 페이지, 또 플래터스 아시죠? 그런 흑인, 그런 가수들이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행했었고, 그 다음에 라틴 음악에서는 멕시코, 쿠바, 아르헨티나를 이제 주로 나누는데 어떤 리듬이 있었는가 하면은 트로피칼 리듬, 룸바, 맘보, 차차차, 볼레로, 비긴, 삼바, 탱고가 있었죠. 그 중에서 저는 탱고를 미치게 좋아했습니다. 탱고, 탱고. 제가 모르긴 하지만 아마 남미에서 태어났으면 탱고 댄서가 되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탱고 음악 제가 어, 매니아라고 그랬죠. 라틴 음악. 가만히 지금 뭐, 뭐 아무 기록 없이 한 삼십 곡은 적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미 탱고 음악 내지는 라틴 음악 몇 개나 기억하십니까? 제가 손꼽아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El Compancero, La Bamba, Quizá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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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umparsita, La Pom, La Paloma, El Bimbo, Pájaros Mambo, 이건 맘보죠. 또 El Chocolo, Chocolo, 참 유명한 탱고 음악입니다. Libertango, Bahía Blanca. 참 이런 음악을 배호님이 예, 그 무학성 캐바레에서 라틴 음악의 제일 인자라고 하는 에, 엠비씨, 케이비에스 김광수, 김광빈 악단장님 밑에서 초기에 경음악 개척자인 이 두 분들의 밑에서 참 음악을 배웠으니 얼마나 정통으로 배웠으며 얼마나 참 훌륭하게 전수를 받았겠습니까?
드러머, 드러머 참 멋있잖아요. 나는 그 드러머도 하고 싶었어요. 먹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드럼이 아주 보기 좋잖아요. 그냥 사나이답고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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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근데 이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여러분 방송에서 많이 나오던 이 재즈 드라마 기억하십니까? 물론 저같이 조금 연식이 된 사람들은 기억을 하겠지만 유복성 씨라고 있었습니다. 당시 뭐 그냥 재즈 드라마인데 그 뭐죠, 작은 <laughs> 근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걸 기가 막히게 잘 쳤어요. 어, 내가, 어, 지금도 그분이 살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최치호 씨, 장인형 씨, 권순근 씨가 한국 최초, 최고의 드러머라고 지금 검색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무학산 캐바레에서 에, 주로 어떤 스타일로 춤을 췄을까요? 자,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건 에, 당시 캐바레의 모습 그대로를, 어, 찍은 흑백 사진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생활의 이 시련 속에서 흔들림과 고통 속에서 잠시 잊어보자는 그런 의미도 있었겠고, 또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또 좀 더 앞서가는 사람들의 문화의 광장, 서구 문명의 뭐랄까 기착지 내지는 선착장, 그런 데가 캐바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조금 논다 하는 사람들, 장안에 조금 끼가 있는 사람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앞서가는 사람이고, 그랬지만 당시는 이제 유교 사상이 많고 또 애인과 손도 못 잡던 그런 시절입니다. 결혼하기 전께, 전까지 키스도 안 하던 그전, 그런 시절에 이렇게 춤을 추고 또 뭐 멋진 남자랑 여자랑 참 둘이 끌어안고 춤을 추는 그런 모습, 또 이게 참 멋있죠. 이 유명한 화가가 그린 캐바레 모습입니다. 또 네, 이게 이제 탱고인데 죽여주잖아요. 뭐 그냥 남녀가 그냥 끌어안고 예술적이고 또 로맨틱하고 또 클래식하고 그런 분위기에서 탱고를 마구 추는 모습, 또 우리 지금 현재의 예, 또 캐바레 모습입니다. 다 지금은 당시는 유교 사상에 의해서 탱고가 뭐 저기 남미 음악 라틴 뭐 저 캐바레 드나들면 저기다 또 바람나서 또 다 배렸구만 하지만 지금 스포츠 댄스로 다 올림픽에도 저, 저 정식 종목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속에서 배호님이 참 이 음악을 했었는데, 당시 우리 유명했던 이 가수 남인수 씨죠. 일제시대 때부터 미성으로서 한국 가요계에 또 커다란 획을 그은 남인수 씨, 진주 출신에다가 최고의 히트를 자랑했던 분 남인수. 또 여자 가수도 물론 많지만 금사향 씨는 아직도 저 살고 계십니다. 저기 어디 산다는 소리를 듣는데 제가 몇 번 만났었죠. 박재홍 히트 앨범, 이 사람은 울고 넘는 박달재, 그 아름다운 음악을 부르던 분입니다. 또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clears throat> 이런 캬바레에서 배호님이 보조 드러머로, 어, 활동하면서 무려 팔 년 동안 점심을 못 먹었답니다. 배호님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 속에서도 가장 힘드는 드럼을 했으니 참 그분의 음악적 고통은 정말 예술 아닌가요? 어, 전무후무한 기록이고 또 아름답고 훌륭한 예능인의 짧고 굵고, 굵, 짧고 굵게 산 참 가수의 한 분입니다. 배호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얼마 뒤에 예, 김금순 여사, 배호님의 어머니께서 아들에 대한 추억을 되살리면서 아들에 대한 감사와 미안 내지는 참 안쓰러움을 담긴 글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들에게는 외삼촌이 되고 나에게는 첫째 동생인 김광수는 천구백오십 년 후반 당시 충무로에서 무학성이란 유명한 카바레를 운영하고 있었다. 아들은 낮에는 대광, 대광고를 다니면서 저녁에는 외삼촌 카바레에서 일을 거들며 조금씩 돈을 벌어왔다. 그러면서 틈틈이 드럼을 배우기도 했다. 그러니까 그때 배운 드럼이 아들의 운명을 가-, 가름했던, 예, 계기가 된 것이라 할 수 있다. 어쩌다 시작한 드럼으로 하게 되었지만 아들의 재능은 금방 빛을 발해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고 미 팔군 홀 무대에서 연주하기도 했다. 그렇게 해서 업소에서 일한 대가로 우리 세 가족은 생활했고 십 대 후반 한창 학교 다닐 나이에 아들은 순한 양처럼 묵묵히 일했다. 그 애에게 너무 큰 짐을 지고 있다는 생각과, 아하, 잠깐만요. <laughs> 이럴 때 전화가 옵니다. 예. 그렇게 업소에서 일한 대가로 세 가족은 생활했고 십 대 후반 한창 학교 다닐 나이에 아들은 순한 양처럼 묵묵히 일했다. 그애에게 너무 큰 짐을 지우고 있다는 생각과 어미로서 못할 짓을 시키고 있다는 생각이 늘상 나를 괴롭혔다. 그 앤들 밤낮으로 뛰는 일이 어찌 고달프지 않았으랴.
전화가 자꾸 와. 이게 생방송의 묘미입니다. 아이고 참네. 어찌 이런 일이. 디바이스 종료해놓고요. 에, 그의 가슴 속 깊은 외로움을 표현할 것인지도 모르겠다. 노래만이 유일한 아들의 현실의 고통을 달래는 탈출구였으리라. 참 가슴 절절한 이야기 아닙니까? 배호님의 모친은 음, 음악가의 집안이면서도 자식이 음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안쓰러움과 또 그 작게 벌어온 드럼으로서의 그 벌이로 세 식구가 먹고 살았다는 것에 대한 참 엄마로서 피눈물 나는 기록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배호는 천구백육십구 년 회고에서 음악생활 팔 년간 점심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다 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에 사로잡혀 드럼을 배웠고 고달픈 열정, 연주 활동과 노래하는 것으로 인생의 의미와 즐거움을 찾았다고 했다. 에, 우리가 참 하나의 예술인을 음, 존경함에 있어서 그 사람의 음악성과 어, 그 사람의 업적을 높이 평가하지만 이런 그 시련과 음악인으로서의 고통 이런 것도 그 사람의 드라마틱한 한 인생을 표현하는 것 같아서 더욱더 존경하게 됩니다. 여러분, 배호님의 인생, 배호님의 이야기, 배호님의 모든 것 차차차차 또다시 밝히기로 하고 오늘 제삼 편 니들이 배호를 알아 이렇게 마쳐보겠습니다. 제사 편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드디어 배호님이 많이 활약하던 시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한국 영화에게 황금기에다가 한국 가요사에 빛나는 찬란한 시기였습니다. 그 천구백육십 년대 이야기를 니들이 배호를 알아 사 편에서 또 아주 알뜰살뜰하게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여러분 방송 중에 <laughs> 핸드폰이 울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정없이 좋은 화가 김수영입니다.